제가 지금 박찬우가 올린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방금 쓴 겁니다. 고졸 천민 쓰레기 새끼가 감히 나에게 먼저 시비를 털었음에도 나는 언급 안 했다. 나는 언급 안 했다. 나는 언급 안 했다.
커피 카페인 센데 저녁에 드시나요? 지금 라이브를 해야 되니까 텐션을 올려야 되니까 그 대도서관님이 저한테 말씀해 주신 것처럼 텐션을 올려야 되니까 커피 마셔야죠. 그 자리는 제가 영상 전문가로 간 건데 전에 소속사 사장하고 친구도 하는데 저는 그 당시에 소속사 사장님이 누구였는지도 기억이 안 나고 잘. <laughs> 소속사도 아니었어요, 사실. 소속사도 아니었어요, 사실.
이 당시에 그 소속사 이름도 생각 안 나네. 어떤 이제 MCN하고 협약을 맺었어요. 그 협약의 내용인 즉슨 어떤 MCN에서 광고를 가져오면 몇 대 몇으로 나누자. 용찬우 7, 그 소속사 3 이렇게 나누자. 요 계약을 한 데가 있었어요.
소속사도 아니었어요, 사실. 소속사면은 막 제가 거기 홈페이지에 막 얼굴 나오고 거기서 뭐 프로필 사진도 찍어주고 이게 소속사지. 그냥 업무 협약, 파트너십 이건데 무슨 뭐 그 사람 그 회사 사장한테 딸린 사람처럼 하니까 좀 황당하긴 했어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젠틀맨이니까 연장자고 하니까 그냥 예의 바르게 한 거지. 제가 무례함을 당한 사건을 왜 그렇게 하는지도 모르겠고 저는 워낙에 예의 발라서 그때도 뭐 예의 바르게 한 거고요. 저 용찬우 라이브, 그 용찬우 팟캐스트에 진짜 좀 초대하고 싶어요. 구독자 10만 이상. 나한테 불만 있는 구독자 10만 이상인데 그 정치나 레카 쪽 아닌 사람. 그냥 좀 순수하게 존중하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 해가지고 그냥 토론하면 또 재밌을 것 같고 저희 아버지도 한번 초대하면 재밌을 것 같고.
얘는 반성 안 해요. 절대 안 해. 죽어도 안 합니다.
그 MCN 사장하고 자기하고 친구래요. 그러니까 너는 내 친구의 부하야. 미친 새끼 아니에요. 이 지랄병을 하더라고요, 나한테. 아, 뭐 어쩔까? 야, 대도서관 이 새끼야. 뭐 어쩌라고 이 새끼야. 그러니까 자기가 위라는 거를 지랄 염병을 떨고 있는 거예요. 미친 새끼가. 그러니까 기싸움을 개같이 거는 거예요. 고졸 행동이지 이게. 가정교육을 처 못 받아서. 이 새끼도 편부모 가정인가? 대도서관 얘 애미애비 없는 것 같은데? 그래.
자, 여기서도 박찬우의 굉장히 삐뚤어진 사회성이 보여지는데, 대도서관님이 박찬우에게 내가 너네 사장이랑 친구야 라고 말을 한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왜 그렇게 얘기했을까요? 지금 대도서관님은 방송을 텐션 있게 진행을 하면서 분위기를 띄우려고 매우 노력을 하고 있는데, 새파랗게 어린애가 와가지고 개폼을 잡고 있으니까 나이 40 먹은 나도 이렇게 열심히 한다, 내가 니네 사장 친구인데 이렇게 열심히 하잖아, 그러니까 너도 열심히 좀 해줄래? 라는 부탁이겠죠. 근데 박찬우는 사회성이 얼마나 많이 삐뚤어졌는지 나이 처먹은 사람이 어린 사람을 짓눌러서 내리 눌러서 자기보다 위로 올라가려는 행위로 판단합니다. 대체 누가 이걸 그렇게 판단하겠습니까?
쟤랑 저랑 친구예요.
아, 진짜요?
너 나 걔한테 말해가지고.
어, 진짜?
<laughs> 아니, 진짜 농담입니다.
아, 아닙니다. 네네.
네.
아, 텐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좋아요.
오늘
얘네 회사 대표님이 저랑 친구예요. 그러니까 너는 아래예요. 이 소리잖아요. 이딴 새끼 사회생활하다 만났으면 어떻겠어요. 집단 퇴사지. 개빠은 새끼 씨발놈 진짜. 이 새끼는 아마 40대였을 거예요 이때. 28살짜리한테 저 지랄병을 떨고 있는 겁니다. 나이 처먹고 병신 새끼가.
피해자 아이덴티티는 지가 갖고 있잖아요.